안녕하세요 여러분, 주꿈입니다. 자, HMM 많이 떨어지고 있는 것 같아서 다시 등장했습니다. 오늘 좀 올랐다가 떨어진 것 같네요. 예. 주꿈이가 사실 지금 바쁩니다. 아니, 개인적인 사유로 지금 바빠서 이번 주는 영상을 좀 건너뛰려고 했었는데, 혹시 또 우리 주포 형이 제가 안 찍는 거 보고 이러는 걸까 싶어서 영상을 급하게 하나 찍어보려고 합니다. 네. 아무튼 HMM 뭐 결론적으로 지금 안 좋게 흘러가고 있는 모습이긴 한데요. 뭐 사실 얘가 좋았던 적은 없었죠. 와, 이거 그때 약간 뭐 이거 골든 크로스 막 이지랄 했는데 다시 그냥 이거 데드 크로스죠. 그러니까 이게 그냥 다 말장난이야. 이거 봐봐, 이거 골드 크로스예요. 5일선이 21선 넘었잖아요. 그건 이제 좋아야 되거든. 근데 이제 데드 크로스야. <laughs> 안 좋은 거야 이제. 그러니까 그건 뭐 이거 보고 들어갔으면은 이날 종가에 들어갔으면은 그 다음날 2%도 못 먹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참 웃픈 현실입니다. 예. 아무튼 HMM 뭐 뉴스 같은 것도 찾아봤는데 사실 기사도 이제 별로 안 나오는 것 같아요. 근데 뭐 한때 그랬던 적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예 시장 관심 벗어났을 때 기사 잘 안 나오던 그 상황이 일어나고 있는 것 같고, 뭐 더 갖다 치면은 지금 뭐 글쎄요, 뭐 항상 그래왔듯이 그냥 존버밖에 답이 없는 게 아닐까라고 주꿈이는 생각이 드는데, 존버하는 게 참 힘들긴 할 텐데 뭐 어떡하겠습니까? 우리가 이것만 꼭 기억하자고요. 이제 이것도 가까워졌습니다, 여러분. 예. 가까워졌어요. 이제 계속해서 가까워지고 있죠. 이제 2달하고 17일. 다만 이거는 걱정할 수량은 아니다. 이것도 그다지. 근데 여기서부터 이제 그냥 헬 게이트 오픈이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 지금 HMM의 현황을 보게 되었을 때 실적, 1분기 실적 기대할 만하다라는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죠. 1분기 실적은 언제 전까지 해야 됩니까? 4월 15일 전까지 발표를 해야 됩니다. 이게 max예요. 분기가 지나고 나서 45일 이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4월 15일이 max고, 얘가 뭐 HMM 그냥 과거를 보면 옛날에 실적 안 나올 때는 항상 끝에 끝에 발표했어요. 물론 실적 좋게 나올 때도 일찍 발표하진 않았습니다. 근데 그래도 한 며칠 일찍 발표한 적도 있었던 것 같아요. 다만 얘는 어떻게 본다? 끝까지 간다. 끝까지 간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빨리 나와봤자 한 4월 13일, 14일 뭐 이 정도. 근데 이제 그 실적에 대한 기대감 우리가 하나 그거 뭐 가져갈 수 있겠지만 글쎄요. 항상 말씀드리죠. HMM은 실적 때문에 움직인 적이 없습니다. 없어요. 아침에 잠깐 갭 띄울 땐 있었습니다. 한 2%? 좀 올라다 그냥 뒤져버리는. 그래서 얘가 실적 가지고는 이제 가는 게 아니고, 근데 사실 우리가 이제 의지할 곳이 없으니까, 기댈 곳이 없으니까, 실적 하나만 바라보게 되는데, 그 실적마저도 이제 끝이다. 그리고 이번 실적이 지나면 2분기 실적부터는 이제 아무래도 홍해 이슈가 지금 해결이 됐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지금 뭐 SCFI가 또 조정받고 있나봐요. 그렇다고 쳤을 때 2분기 실적은 이제 암울해진다. 암울해지다 보면은 계속해서 그냥 떨어지지 않을까요? 물론 그 와중에 한 번씩 이런 슈팅을 줄 수는 있겠으나 모르겠습니다. 근데 너무 희망을 버릴 것까지 없다고 생각이 드는 이유는 뭐냐면, 사실 엄연히 여러분들도 보게 되면 알겠지만 요거까지 찍었었어. 13,000원 찍었다가 여기까지 살려줬어. 쉽게 말해서 요렇게만 봐보자고. 만약에 이렇게 지금 우리가 이 상황에서 영상을 찍고 있었으면 무슨 생각을 하고 있었을까요? 야, 2만원만 가도 이거 대박이겠다. 야, 2만원 가려고 해도 이거 30% 이상 올라야 된다. 40% 올라야 된다. 거의 한 40% 올라야 된다. 막 이런 소리 하고 있었을 거란 말이야. 근데 시간을 지나보니 어땠어? 가 줬잖아. 가 줬잖아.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거냐? 또 올 수는 있습니다. 예, 분명히. 그래서 주꿈이가 이걸 너무나도 잘 알기 때문에 맨날 나가라고 했던 거고, 그래서 주꿈이도 맨날 나갔죠. 요때 나오고 요때 나오고 요때 나오고. 실제로 다 여기 나갔습니다. 여러분들 보십시오. 특히 내가 어느 날이었지? 이날이었나? 이날이 난 아직도 기억이 나는 게 최고가 얼마야? 21,000원이구나. 이게 시간의 단위가에서 5시 30분에 내가 팔았는데 21,000원에서 팔았던 것 같아요. 근데 그래서 그 다음날 근데 갑자기 아침에 이게 시초가에는 올랐거든요. 이게 시초가에 올랐어 진짜로. 그래서 아, 괜히 팔았나 하자마자 이제 꼬라박아가지고 아무튼 이게 참 기억이 나고, 그러니까 기회 줄 때 계속해서 수량을 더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조금 생각이 듭니다. 아니면 뭐 내가 HM 처음 투자한다 라는 분이 있으시다면, 오늘 처음 들어왔다 진짜 그런 사람이 있을까 싶긴 하지만 싸 보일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이거 보시는 분들 중에서 처음 들어오신 분이 있을 수도 있겠죠. 파세요. 지금 이거 들어올 거 아니에요. 언제, 그럼 주꾸만 언제 사면 되니? 최소한 이거 다 지나가고, 이거 다 지나가고, 이거 다 지나가고 보세요. 한 2026년쯤에. 왜냐면은 주꿈이 개인적인 생각이긴 합니다만 2026년, 2027년쯤에는 얘가 내 생각에는 10,000원도 아닐 것 같고, 요 정도 근방에서 이제 흐지부지를 하고 있지 않을까. 이것도 엄청난 기간입니다, 여러분. 2016년 9월부터 2020년 9월까지라고 하면 거의 한 4년 동안 이러고 있었던 거예요. 이 상태가 올 거예요. 그래서 HMM을 투자하고 싶다 그러면은 이제 저 상태가 오고 나서 해라. 지금은 그냥 보내줘라. 그냥 보내줘라. 근데 이제 나갈 사람들은 우린 꼭 다시 기회를 줄 때 나가자라는 말씀을 드리겠고, 코스피 근데 뭐 그래도 그나마 다행인 건 장이 안 좋았습니다. 미국 장도 지금 안 좋기 시작하고 있네요. 이유는 없겠죠. 다만 그냥 많이 올랐으니까 조정이라고 생각이 들고, 사실 주꾸미가 작년 말부터 얘기했을까요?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면은 이거 어차피 일시적인 걸 거라고. 근데 지금은 모르겠습니다.
지금 좀 많이 왔잖아. 물론 그렇다고 지금 뭐 얘가 그럼 이렇게 갈 리는 없겠죠. 제 말이 뭐 맞는 것도 아니고. 다만 지금은 어쨌든 이런 상황으로 흘러가고 있다. 아, 페일반, 그러니까 반도체가 진짜 나는 이거 안 잊혀져. 작년 말에 내가 반도체가 갈 것 같다. 근데 이거 반도체가 갈 수도 있고 아니면 AI, 어쨌든 이거 관련주, 로봇 막 이쪽에 갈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뭐 미국장 같은 경우는 AI가 완전히 씹어먹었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지금 반도체가 씹어먹고 있죠. 물론 미국에서도 반도체도 씹어먹고 있지만 신기했어요. 그래서 그때만큼의 그 열정이 있어야 되는 것 같습니다. 그때 맨날 뉴스기사 경제뉴스 보고 막 주식장 보면서 뭔가 이렇게 뒤에 일어나게 될 거를 뭔가 예상해 보면서 막 이렇게 했던 게 지금은 못해요. 너무 바빠서 그런 거 할 시간도 없고 투자 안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고객 예탁금은 뭐 계속 아직도 좀 많은 수준이네요. 신용잔고 아직도 뭐 여기서 지금 약간 답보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항상 1330원에 딱 여기서 이제 놀고 있었으니까 그냥 아 그렇구나. 유가, 와 유가 많이 올랐었네. 80달러까지 갔었나 보네요. 다만 지금 그냥 다 그냥 똑같은 상황이 흘러가고 있다 정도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시간의 단가를 보는 HMM 보합이네요. 모간 쪽은 여전히 사고 있네요. 내가 금요일하고 월요일날 영상을 안 찍었죠. 잠깐만, 모간은 아직도 사고 있는지 봅시다. 맥쿼리도 샀네. 모간은 아직도 사고 있는지. 이거 오늘자가 아니죠. 이거 왜 이렇게 맨날 내가 이걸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 이렇게 하면 된다. 뭐 여전히 사고 있네요. 이유 알 수 없죠. 그래도 뭐 이거 가지고 우리가 희망회로 돌릴 수 있고, 오, JP도 많이 들어왔다. 아, 아니잖아. JP 많이 들어온 게 아니잖아. 아이씨, 옛날이잖아. 존나 나가고 있죠. 존나 나가고 있는 건 아니고, 나 아무튼 얘는 확실히 스탠스는 바뀌었다. 뭐 모간 쪽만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들고요. 수급, 개인들이 사고 있고 외국인 오늘 좀 들어왔고 연기금은 이제 약간 좀 달라요. 이때는 진짜 계속 사기만 했는데 지금은 좀 느낌이 많이 달라졌네요. 지금 약간 간당간당한 건가? 다만 알다시피 떨어질 때 개인들이 사고요. 오를 때 개인들이 팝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에 대해서 정말 개인들이 잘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는데 모르겠어요. 뭐 그럴 수도 있고. 공매도 추이 보게 되었을 때 오, 2%? 왜 이렇게 많이 나왔대? 뭐 어쨌든 공매도가 꽤 나왔네요. 공매도 아직 금지를 안 풀었을 텐데 제가 지금 요즘에 경제 뉴스도 안 보고 있고 아예 안 보고 있어갖고 미안합니다. 대차거래 추이는 그냥 그러고 있구나. 어쨌든 많이, 정말 많이 줄었습니다. 이것만 보면 돼요. 그래서 공매도에서는 조금 더 자유로워지긴 했다. 근데 사실 공매도 세력들이 이거를 뭐 공매도 칠 아니야. 근데 메리트 있는데 이거 뭐 나중에 막 1,000원 되면은 어휴, 돈 이거 1,000원 되면은 17,000원에 뭐 예를 들어서 공매도 세력 물론 그때가 시간을 못 끌겠구나. 근데 아무튼 17,000원에 뭐 100주를 팔아요. 100주를 팔아. 그럼 얼마 챙겨요? 170만원 챙기죠. 17,000원에 팔았으니까. 근데 그러면 이제 공매도가 어떻게 하는 거예요? 2,000원까지 떨어지면 2,000원일 때 100주를 사요. 그럼 10만원이죠. 10만원. 끝입니다. 공매도는 이제 할 일 다 한 거예요. 이거 갚았잖아. 왜냐면 주식수로 갚는 거거든. 이해되죠? 그러면 차익이 얼마야? 160만원 차익 나는 거지. 개꿀이죠. 미친 거죠, 거의. 뭐 이런 상황에 놓여져 있다. 자, 좋습니다. 아무튼 HMM. 힘든데 혹시 내가 찍으면 오를까라는 생각에 한번 찍어봤습니다. 오르면 진짜 재밌을 것 같아요. 미안하지만 이번 주까지는 주꿈이가 너무 바쁠 것 같고요. 다음 주부터 좀 경기 뉴스도 다시 보면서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유익한 영상을 제공해 줄 수 있는 주꿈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오늘 방송 여기까지고요. 안녕하세요. 언젠가는 줄인해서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